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드릴 소식은 지난 1월 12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던 메타워 코인이 지금 팬케이크스왑과 푸코인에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트러스트 월렛 지갑에 가격이 뜨면서 변동사항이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 소식 전해드리면서, 그리고 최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또 그 이후에 이것만 전해드리기보다는 이 코인 마켓캡에 회원 가입을 해서 다이아몬드를 모아서 NFT를 사서 또 그것을 오픈시나 이런 데 등록해서 매매하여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또 그런 또 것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현재 제가 1월 12일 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메타워 코인이죠. 안타깝게도 댓글에 보면은 코인이 메타킹이 사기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참 사기인 것도 있고 진짜도 있고 한 거죠. 그런 것처럼 잘 분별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그래서 그 댓글도 지우질 않았습니다. 또 하시는 분들도 보고 또 경각심을 또 일으켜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분의 댓글은 지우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락이 6월 22일까지 걸려 있고요. 실제 그 10,000개가 10%씩 풀립니다. 이 당시에 가격이 84,000원 정도였는데 그게 이제 상장이 돼서 올라가지고 지금 푸코인의 지금 거래를 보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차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0.02276달러죠. 최고는 0.073 정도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올라가가지고 지금 이 가격이 변동이 볼륨도 꽤 되죠. 이게 K가 붙으면 공이 3개가 붙어야 되는데 실제로 여기서 보면 이게 소수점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습니다. 콤마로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소수점인지 이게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소수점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45,000개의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이고, 만약에 이게 콤마로 돼 있으면은 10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00만, 1000만이니까 4,500만 개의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얘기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8억 4,800만 개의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얘기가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어떻게 지금 돼 있는지 저도 요거 부분은 볼륨에 대해서 거래량이 있어야 인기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런 부분이 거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6월 달까지 6월 22일 락이 풀리는 기간까지 만약에 잘 올라가서 이 메타워가 잘 상승이 된다면 또 10%씩 지금 현재 한 0. 팬케이크 스왑을 한번 보시면요. 만 개를 했을 때 0.06 정도의 swap을 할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06975 정도. 0.06975의 가격을 BNB를 환산하면요. 원화로 환산하면 27만 3,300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떨어진 가격이 여기 지금 떨어졌죠. 한참 올라갔다가 떨어진 가격이 27만원 정도 가격이니까 10%씩만 팔아도 27,000원씩인 거죠. 매달 10%씩만 팔아도 월 27,000원이라는 가격이 그냥 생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도 작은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료로 받았고, 아무튼 이렇게 잘 돼서 이런 게임들이 받는 것들 중에 그래도 10개 중에 한 두세 개 정도는 이런 코인들이 좀 나와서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무료도 받고 또 약간의 수수료를 들어가는 부분도 있는 것이고, 그런 걸 기대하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아직까지 또 그 이외에 뭐 카로워가 있었죠. 여러분들 그 카로워, 예, 카로워가 지금 저 아직 계속, 계속 있습니다. 예, 아직 그대로 뭐 2, 4, 4까지 0.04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는데요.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제 언젠가 이제 슈팅을 한번 주게 된다면 그때 저는 이제 바꾸려고 지금 매도를 하려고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도 잘 판단하시고 6월 22일까지 메타원은 그러니까 UTC 기준으로 6월 20일이니까 우리한테는 6월 23일이겠죠. 예, 6월 23일 기억하셨다가 팬케이크 스왑에서 여러분들 메타마스크 연결, contract 연결해서, 커넥트 연결해서 또 swap해서 매도를 또 하셔가지고 이익을 취하실지, 아니면 또 이게 더 올라가서 또 더 큰 이익을 취할지, 더 내려갈지는 모르죠. 예. 아무튼 더 올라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이 BNB, 아니죠, 이 Coin Marketcap 있지 않습니까? 코인 마켓캡을, 여러분들 코인 마켓캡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가입을 하시면, 가입하고 나서 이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얻으면 여러분들이 이 다이아몬드를 통해서 NFT를 살 수가 있어요. NFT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하단에 제 referral 링크가 있는 추천인 코드가 있는 요 추천인 코드 요 뒤에입니다. 바로 요 뒤에. 예. 요 referral 코드 있는 데다가 여러분들 추천인 코드 이렇게 복사해서 예, 여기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 예, 간단합니다. 이메일하고 패스워드, 여러분 쓰시는 패스워드 넣으시고요. 추천인 코드 넣고 동의하고 가입하시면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를 얻을 때마다 여러분들 100개가 됐을 때 여러분들도 20개를 추가로 받고 추천 코드를 넣어줌으로 인해서 또 저도 또 20개를 같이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걸 무한정으로 받는 것은 아니고 인원의 한계가 있습니다. 추천 인원에. 제가 알기로는 15명인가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가입을 누르면 예, 이렇게 마치라고 그러고 예, 지금 예, 가입이 됐죠. 예, 가입이 됐고 이메일 이제 또 확인해 줘야 되겠죠. 이메일을. 예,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확인을 해 줘야 됩니다. 확인을. 예, Coin Marketcap 이메일 확인을 눌러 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 예, 여러분들이 이제 success가 나온 겁니다. 이게 가입이 확인이 된 거죠. 자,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 요 다이아몬드 모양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이아몬드 모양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제 다이아몬드를 수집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이렇게 첫날은 10개, 둘째 날도 10개, 셋째 날도 10개, 그러나 넷째 날은 20개, 넷째 날부터는 20개씩 얻을 수가 있고요. 마지막 7일째는 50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면 110개죠. 110개에 140개, 한 주에 140개를 얻은 겁니다. 그래서 100개가 채워질 때, 100개가 채워질 때 여러분들 추가로 20개를 더 받고 저도 또 받는 겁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얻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주면은, 모양을 맞춰주면은 다이아몬드가 추가가 10개가 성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4시간 후 하루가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를 추가로 얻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리워드 이제 이 리워드 이제 보상 풀에 들어가면은 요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NFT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식으로 NFT를 요 다이아몬드 개수에 맞춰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NFT를 구매를 해서 오픈시나 이런 데 등록을 하셔서 이더리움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금화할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부분 꼭 요거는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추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일단 알려드렸고요. 메타워도 잘 되고 여러분 Coin Marketcap에 가입도 하셔서 다이아몬드도 지속적으로 모으시고 하셔서 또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